이제 우리는 에스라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어, 에스라서는 이 포로기를 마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 사건은요, 과거의 사건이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단순히 단순한 성전 건물을 건축하는 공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일들에 열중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복음으로 무너진 영혼들을 다시 세우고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 바로 전도의 사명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늘 에스라서 성전 재건의 이야기는 우리가 교회에서 전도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그 사명과 그 과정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친히 길을 열어주시고 불신자조차 사용하시고 또 성령께서 성도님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헌신하게 하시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이 자원하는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사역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역사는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으로 또 성도들의 자원하는 헌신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에스라 본문 일 절의 사 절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의 중요한 전환점을 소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칠십 년간 타국에서 고난과 아픔을 경험한 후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회복의 역사를 명하시는 장면입니다. 이 회복의 첫걸음 바로 성전 건축에서 시작됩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상을 섬기며 성전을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회복의 역사는 반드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회복, 포로 귀환의 역사를 이스라엘 가운데 허락해 주십니다. 이 모든 역사는 인간의 노력이나 정치적 상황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 돌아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언어, 문화, 정치적, 경제적 기반까지 모두 잃어버린 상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의 말씀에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너희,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우리는 때로 현실의 벽 앞에 무기력하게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차면 그분은 길을 여시고 막힌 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고레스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절 우리 노란 부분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아멘. 고레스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의 왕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은 고레스의 신앙 고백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통하여 말씀하신 선포라는 사실입니다. 고레스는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역사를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불신자를 통하여도 함께 하십니다. 제가 신학을 하기 전에 직장 생활을 좀 했습니다. 어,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남자분들 다 아시잖아요. 이제 회식 자리에 가면 이제 술 때문에 항상 고민이 됩니다. 어, 저희 소장님께서 회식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저에게는 고민이 생겼습니다. 어, 제가 그때 주임이었거든요. 저보다 한 단계 위에 상사인 대리님이 이거 좀 짓궂으세요. 그리고 술을 좀 이렇게 잘 먹이, 저를 먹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구석에 가서 앉아 있는데 굳이 제 옆에 와서 앉는 겁니다. 그래서 제 잔에 자, 조주임 술 한 잔 해야지 하면서 소주잔을 딱 따라주는 거죠.
얼마나 고민이 됩니까? 이 저 제가 술을 안 마시면은 이 분위기를 다 깨는 거예요, 그분이. 그런데 갑자기 저희 과장님이 짜잔 하고 나타나셨습니다. 조주임 교회 다니지? 그러면서 자, 제, 제가 받았던 술을 본인이 훌쩍 마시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이분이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분이 부인이 교회 다니는 걸 너무 싫어하세요. 교회를 못 가게 하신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또 일하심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몇몇 분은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교회 온 이야기를 이야기하시는데 안 믿는 시어머니 때문에 교회 오신 분도 있고요. 안 믿는 친구가 너 교회 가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교회 오신 분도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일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그렇지 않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강하게 치셨고 또 느부갓네살을 통하여 유다를 심판하셨으며 이제는 고레스를 통하여 회복의 길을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들로 인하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 가운데에 주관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정치, 경제, 국제정세 그 모든 것이 모두 하나님 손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교회를 일으키시고 세우시고 복음을 확장해 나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바사왕 고레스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조서를 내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성전을 세울 수 있는 길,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조서가 내려졌다고 해서 모든 백성이 스스로 일어나 성전 건축에 참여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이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이 성전 재건의 유대한 역사는 바로 하나님께 그 마음에 감동을 받은 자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소수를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특별히 열정적인 사람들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성도들을 통하여 그 마음에 성령으로 감동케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고레스의 조서가 아무리 강력해도 백성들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던 것을, 않았다면 성전 건축은 시작될 수도 없었습니다.
사람의 명령과 제도의 힘, 그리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에 그들이 자원하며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포로 생활 가운데에 칠십 년이란 시간 동안에 이제 바벨론에서 자리를 잡고 안락한 삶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들은 바사 땅에서 더 이상 부러울 것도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황폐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편안함을 버리고 험난한 길을 자원하며 떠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 역사는 언제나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감동 없이는 우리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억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 재건이라는 사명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무너진 성전은 황폐해졌고 주변 민족들의 방해와 조롱 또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두려움보다 순종을 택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부흥, 복음 전파, 선교, 이와 같은 사명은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나 크고 감당하기 어려운 일처럼 보입니다. 때로는 이 전도, 선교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 인하여 조롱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능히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용기와 헌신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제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제 마음에 주님의 비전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 삶에 하나님의 순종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시키실 때에 우리는 평범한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위대한 사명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명에 우리는 귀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백성들은 성전터를 바라보며 어쩌면 허탈해하고 어쩌면 허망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들은 그 성전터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는데요. 어, 스가, 어, 에스, 에스라 이 장 육십팔 절 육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냥 한번 그 띄워주시고 한번 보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육십팔 절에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와 육십구 절에 힘 자라는 대로라는 그 단어입니다. 어, 내려주셔도 됩니다. 이 헌신, 그들의 헌신은 억지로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에서 해방된 감격, 고향 땅에 다시 서게 된 이 감격이 그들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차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물을 드리는 것이 부담이 아니라 특권이요 영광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힘 자라는 대로 드렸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과도한 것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각자의 형편에 따라 성실하게 기쁨으로, 기쁨으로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헌신을 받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 시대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헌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 사역의 자리, 어쩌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것보다 더 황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너진 성전을 바라보며 그 황폐한 상황을 바라보며 우리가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귀한 헌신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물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섬김과 헌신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많이 드렸느냐 적게 드렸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보지 않으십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며 기쁨과 감사로 드렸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라의 성전 재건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더 큰 성전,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지는 영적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은 단순히 돌로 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으로 무너진 영혼을 세우고 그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다시 세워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전도의 사명입니다. 전도는 부담이 아니라 특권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시키실 때에 우리가 자원하여 기쁨으로 이 사명에 동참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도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에 순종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시간, 물질, 재능을 들여서 하나님 나라에 확장하는 그 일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성전 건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터에 이르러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들의 삶을, 그들의 그 포로 시대의 그 삶을 붙들었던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한 번도 포기하거나 놓지 않으셨습니다. 한 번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셨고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들을 귀환의 길에 서게 하셨습니다. 성전 재건은 인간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은혜 가운데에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버리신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무너질 때, 우리가 포로와 같은 삶을 살았을 때, 때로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세상 가운데에 세상이 좋아 그 삶을 살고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저 교역자리를 어저께 전도 작정서를 이렇게 정리하면서 그 작정서 안에 이렇게 기도 제목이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대부분이 남편, 자녀, 이 기도 제목을 보면서 어, 물론 이제 지인들도 많이 있었죠. 그런데 가족에 대한 이 마음들 품고 있는데, 제가 저희 교구 거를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그 이야기들을 알잖아요. 그 마음의 그 절절한 기도의 제목들. 그냥 남편 영혼구원이라고 단순히 네 글자 적혀 있는데 그 마음에 담겨 있는 이 마음을 알기에 정말 늘 기도하며 그 영혼들을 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도 너를 포기한 적도 버린 적도 없단다. 우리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전도 대상자 모두를 하나님께서 한 번도 버리신 적도 포기한 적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해 주셨고 그렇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 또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전도가 되겠어? 어떻게 전도를 할 수가 있어? 아니요. 그러기에 더 전도해야 되고요. 그러기에 더 전도의 자리에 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헌신하고 성전을 세워가는 모든 수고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응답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해마다 돌아오는 그냥 연례 행사처럼 이 시간을 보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가족을 또 지인들을 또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전도의 자리로 불러오십시오. 그래서 나 혼자 나만이 성전으로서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모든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성전으로 든든히 세워져 가며 복음으로 충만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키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 은혜를 붙드시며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